안녕하세요. 원숭이 뉴스입니다. 꽃사슴 장민호와 국민비약이 정동원이 파트너즈로 다시 뭉쳐 특별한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TV조선의 미스터트롯은 27일 오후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한 장의 사진과 글을 게재했는데요. 미스터트롯 측은 파트너즈가 다시 뭉쳤다. 장민호, 정동원의 스페셜 프로젝트 부릉부릉. 과연 무엇일까요? 다음 소식도 꼭 기대해주세요. Coming soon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공개한 사진 속엔 파도가 치는 파란 바다와 파란 하늘을 배경으로 장민호와 정동원이 나란히 서서 카메라는 응시하는 모습이 담겼는데요. 과연 파트너즈가 어떤 스페셜 프로젝트로 모습을 드러낼지 민호특공대님들과 우주총동원님들의 관심과 기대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에 반가운 파트너즈의 컴백 소식을 들은 팬들은 파트너즈 무슨 프로젝트일까요? 완전 기대 중. 파트너즈 빨리 보고 싶동. 아, 가파트너즈 환영해요. 빨리 공개해줘요. 숨 넘어가요. 프로젝트 완전 궁금. 궁금하면 500원인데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